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김한길 대통령 탈당에 대한 입장 밝혀. 네, 김한길 하면은 국민통합위원장이죠. 네, 창당 전문가다. 네, 그리고 정당, 에, 정당을 아주 그 리모델링 하는데 아주 전문가다. 에, 정당 파괴왕이다. 뭐 이런 별명도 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이 에, 국민통합위원장으로 김한길, 에, 김한길 위원장을 임명을 하면서 뭔가 이 정당 창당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목소리들이 끊임없이 나왔어요. 에, 그래서 이에 대해서 또 이번에 신평 후원회장, 김기현 후원회장이 에, 안철수 의원이 에, 당대표가 되면은 윤 대통령이 탈당하거나 신당 창당할 수 있다, 뭐 이런 발언을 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 가운데 김한길 국민, 국민통합위원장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이데일리에서 보도하고 있는데요. 김한길 윤 탈당하는 일 없어야 한다. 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정계 개편 구상 가진 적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정치인들의 말은 굳이 우리가 믿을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탈당하는 일 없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국민통합위원장은 최근 논란으로 떠오른 윤석열 대통령의 탈당설과 관련해서 개인적인 입장을 덧붙이자면 대통령이 탈당하는 일은 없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예, 이제 본인은 그렇게 생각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좀 애매하죠. 네, 그리고 예, 정계 개편에 관해서도 저는 국민통합위원장의 직에만 충실할 뿐 정계 개편과 관련해 어떤 만남도 가진 적이 없고 어떤 구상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신평, 윤 대통령의 멘토로 알려진 신평, 지금 김기현 후원회장이죠. 에, 신평은 에, 윤 대통령은 국힘을 탈당하고 정계 개편을 통한 신당 창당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릴 거다. 이렇게 이제 발언을 합니다. 그래서 신당 창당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릴 거다. 네, 그래서 탈당하는 일 없어야. 약간 좀 뭔가 비슷한 어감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정치인들은 항상 말을 바꾸기 때문에 에, 우리가 뭐 정치인들의 말은 거의 우리 국민들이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윤 대통령 이 탈당설, 또 신당 창당설, 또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원천 봉쇄하고 있는 대통령실의 움직임은 이거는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우리 국민들이 아무리 이 우파다, 아무리 자기가 좌파다, 또 뭐 진보다 보수다 할지라도 아닌 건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누가 봐도 안철수, 윤석열 단일화하면서 끌어안고 손 맞잡고 만세 부르고 국민을 위하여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만들겠다. 윤석열 대통령 계속 입버릇처럼 말하더니 지금 보면은 나를 따르는 자들을 위한 나라를 만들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닌가. 이 대통령으로서 재외국민 칠백오십만의 재외국민과 더불어서 우리 국내에 있는 우리 국민들, 그리고 또 우리 한국과 관련되어 있는 세계 시민들의 시각을 생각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도 바른 소리를 해야 된다. 바른 소리, 애매한 소리 말고 바른 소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